무인도 이주 플랜에 참가한 당신은 시간이 여유롭게 흐르는 자연 그대로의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이주 플랜에 함께 참가한 동물들과 유유자적한 무인도 생활이 시작됩니다. 무인도 이긴 하지만 섬 중앙에는 생활을 소포트해주는 안내소가 있으니 안심하세요. 우선, 새로운 생활을 시작할 수 있도록 텐트를 준비했습니다. 원하는 장소에 펼쳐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 너굴 주식회사가 만든 스마트폰을 드립니다. 무인도 생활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앱이 들어있으며, 도구나 가구를 만들기 위한 레시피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 도끼를 만들어 볼까요? 만드는 데 필요한 나뭇가지와 돌멩이를 모아서 안내소에 있는 작업대에서 DIY 잘 만들어졌네요. 만든 도구를 사용하면 이렇게 새로운 재료를 얻을 수 있게 되고 DIY 할수 있는 물건들이 점점 늘어납니다. 가구는 집안은 물론 집 밖에도 둘수 있습니다. 조금씩 이동시킬 수도 있으니까 자유롭게 배치해서 무인도 생활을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안내소에서는 도구나 가구를 판매하고 있으며 필요 없어진 물건들을 매입하거나 섬의 환경미화를 위해 잡초도 매입해 줍니다 화폐 이외에도 너굴 마일리지를 모으면 특별한 아이템이나 레시피와 교환할 수 있습니다 섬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면 포인트가 쌓이므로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세요. 그나저나 무인도 생활의 즐거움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풍성합니다. 느긋하게 낚시도 하고, 곤충도 잡고, 꽃을 따서 모으면 화관이 완성됩니다. 마음대로 자라나는 잡초도 DIY로 이렇게. 높이 뛰기 장대를 사용하면 강 너머로도 한 번에 점프. 음식을 먹으면 삽으로 나무를 파낼 수 있게 됩니다. 파낸 나무를 다른 곳에 옮겨 심으면 섬의 분위기도 달라지겠죠? 섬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다양하게 변화합니다. 맑음, 흐림, 비, 바람이 강한 날은 나뭇잎도 세차게 흔들립니다. 시간이나 계절에 따라 만날 수 있는 생물들도 달라집니다. 이 밖에도 같은 섬의 주민이라면 나눔 플레이로 최대 4명이 동시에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같은 공간에서 협력하며 생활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로컬 통신이나 온라인 통신으로는 누군가의 섬에 최대 여덟 명이 모여서 함께 놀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인 것도 인연인데 다 같이 기념 사진을 찍어보는 건 어떨까요? 어떠셨나요? 이번에 소개한 생활은 극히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말로는 다하지 못할 만큼 다양한 생활. 새로운 주민과의 만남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굴 주식회사가 기획한 무인도 이즈플랜에 여러분들의 많은 참가를 진심으로 기다립니다.